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떤 탁상용 선풍기를 살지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추천 제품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커뮤니티와 사용자 리뷰를 참고해 평가가 제일 좋았던 제품들만 엄선했으니까 마지막 제품까지 시청하시고 본인에게 딱 맞는 제품을 찾아보세요. 영상 속 제품의 구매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 듀플렉스 무선 데스크팬 탁상용 선풍기입니다. 듀플렉스는 고요한 초저소음 비엘디씨 모터를 탑재해 집중력을 해치지 않고 조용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천 밀리암페어 대용량 배터리로 최대 십칠 시간까지 무선 사용이 가능해요. 사 단계 풍량 조절이 가능해서 나에게 맞는 바람 세기를 간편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 무게도 단 사백오십 그램이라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크림화이트와 애쉬모카 두 가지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조화롭게 어울려요. 부드럽고 편안한 바람으로 가까운 거리에서도 부담없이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루메나 무선 탁상용 선풍기 팬 스탠드 시리즈입니다. 시그니처 유선형 디자인과 아노다이징, 알루미늄 스탠드가 어우러진 감각적인 제품이에요. 백이십 도 좌우 회전 기능과 타이머 설정까지 가능한 조그 다이얼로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무려 이십 시간까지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 캠핑이나 외출 시에도 유용합니다. 오엽 블레이드와 공기역학적 구조 설계로 최대 십 미터까지 바람을 전달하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해요. 사 단계 풍량 조절이 가능하며 조용하면서도 섬세한 바람을 제공합니다. 디자인과 기능을 모두 잡은 프리미엄 탁상용 선풍기를 찾는 분께 추천드려요. 세 번째 제품은 시프이컴 탁상용 미니 선풍기입니다. 탁상용과 집게형으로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투인원 타입의 실용적인 선풍기입니다. 상하좌우 자유로운 각도 조절이 가능해 원하는 방향으로 시원함을 즐길 수 있어요. 삼엽 날개가 만들어내는 입체 바람은 자연의 바람처럼 부드럽고 쾌적합니다. 이 단계 풍량 조절이 가능한 버튼형 조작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분리형 안전망과 날개 덕분에 물세척이 가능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콤팩트하면서도 실속 있는 제품을 찾는 분들께 딱 알맞은 제품이에요. 네 번째 추천 제품은 에어보나 무드등 무선 탁상용 선풍기입니다. 이 제품은 부드러운 바람과 함께 감성적인 무드등 기능까지 갖춘 힐링 아이템이에요. 초저소음 비엘디씨 모터로 조용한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은 어느 공간에 두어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약 사백 그램의 초경량 무게와 무선 설계 덕분에 이동성과 휴대성도 뛰어나요. 부드럽지만 강력한 바람을 제공해 실내 어디서든 쾌적한 여름을 만들어줍니다. 단순한 선풍기를 넘어 분위기까지 더해주는 감성가전에 가깝습니다. 마지막 제품은 브루노 무선 폴더블 선풍기입니다.
클래식한 컬러와 접이식 폴더형 디자인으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원형 콤팩트 형태로 접히기 때문에 가방 속에 쏙 넣고 다니기 좋아요. 미풍부터 자연풍까지 총 사 단계 풍량 조절이 가능해 개인 취향에 맞게 사용할 수 있어요. 무선으로 작동하며 다양한 환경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일 미터까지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 상하 백팔십 도 각도 조절로 바람의 방향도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어요. 전자파와 배터리 안전성도 인증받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탁상용 선풍기 오 종 잘 보셨나요? 각 제품마다 디자인과 기능, 활용도까지 저마다의 매력이 있었죠. 본인에게 맞는 제품을 골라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궁금한 점이나 사용 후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좋은 제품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